오늘 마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뭐 조금 더 정확하게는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볼 텐데, 이 말씀을 가지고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유대인들의 삼 대 절기 명절이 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 이렇게 세 개인데요. 유월절은 무교절의 첫날 양 잡는 날이 유월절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그날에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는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고기는 집에서 구워 먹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애굽을 탈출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매년 그 일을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칠칠절, 뭐 맥추절, 오순절이라고도 하는데 첫 열매를 수확하는 것을 기념하는 명절입니다. 그리고 초막절, 수장절이라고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의 삶을 기억하면서 그 아무것도 없는 광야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먹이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또 한 해의 수확을 감사하면서 지키는 명절, 이렇게 삼 대 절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에게 일 년에 이 명절들 세 번은 반드시 나에게 나오라 이렇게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이 명절들을 지키기 위해서 순례의 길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예수님도 그분의 일생 동안 여러 번 예루살렘을 방문하셨겠지요. 복음서 기록에서도 각각 다르긴 하지만 여러 번 예루살렘을 방문하셨던 기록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읽어가는 이 마가복음, 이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한 번 방문하신 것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여러 번의 방문들도 중요했지만 가장 중요한 한 번의 방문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서 기록하고 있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상경기가 앞에 팔 장 이십칠 절부터 오늘 십 장 끝까지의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방문한 가장 중요했던 예루살렘 방문은 예수님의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했던 방문. 당신께서 온 세상을 구원하는 유월절 양이 되시기 위해서 하셨던 방문. 바로 십자가 죽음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마지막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고 그 하나님 나라의 문이 모든 인류를 향해서 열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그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그 여정이 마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그 죽음과 부활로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 그 나라에 들어가는 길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는 여정 내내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사건들, 또 이야기들, 가르침들 역시도 계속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오늘 마가복음에서는 한 사람이라고 나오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뭐 부자 청년, 부자 관원의 이야기로 기록된 사건인데 이 역시도 영생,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사건이었습니다. 십칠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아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집이 부자라서 어려서부터 부족한 것 없이 또 어려움 없이 순탄하게 잘 자란 사람입니다. 그리고 율법에 대한 교육도 잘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배우고 익힌 대로 율법을 잘 지키면서 살아온 사람입니다. 율법을 잘 지키며 살아왔다면 부모님 말씀에도 순종적이었을 것이고 삶의 여러 부분에서 어긋나지 않고 성실하게 그 삶을 살아왔기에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그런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살아온 그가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묻는 것이죠. 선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늘 예수님을 막아섰던 바리새인들이나 뭐 백성의 장로들처럼 막 악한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을 올가매려고 그렇게 질문한 것 같지 않습니다. 오히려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비슷한 질문을 했던 니고데모처럼 정말로 영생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이지요? 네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신 계명을 지켜라. 그러자 이 청년이 예수님께 반문하듯 말합니다. 그 계명들은 제가 어려서부터 이미 잘 지켜왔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죠. 계명을 이미 잘 지키고 있으니 된 것이냐, 아니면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것이냐, 뭐 이런 의미를 담은 대답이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한 가지 부족한 것을 말씀하십니다. 뭡니까? 가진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너는 와서 나를 따르라. 그러자 이 사람이 근심하며 돌아가지요. 그리고 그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함께 보고 있던 제자들을 향해서 이십삼 절부터의 말씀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재물이 많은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리고 이십사 절, 그렇게 재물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느 정도로 얼마나 어렵냐 하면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오히려 더 쉬울 정도로 어렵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바늘귀에 대해서는 여러 해석들이 있는데 뭐 비유적인 표현이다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바늘귀라는 작은 문이 있다라는 해석들도 있고 여러 해석들이 있는데 핵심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간다라는 것은 어렵다 혹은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그렇습니까? 부자는, 재물이 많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서 아웃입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예수님께서 부자에게 요구하시는 것처럼 전부 나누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까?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재물이, 재물을 많이 가지면 안 되는 것입니까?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재물에 대한 생각은 재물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재물의 복을 풍성하게 부어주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당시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들 속에서 이 부자를 보자면 이 부자는 이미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복을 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바르고 본받을 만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근심하며 돌아가는 것을 보고서 예수님께서는 재물이 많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지적하시는 것일까요? 많은 재물을 지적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재물을 대하는 혹은 그 재물을 향한 그 사람의 마음, 그 청년의 마음, 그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재물을 향해 있는지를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본주의 사회는 돈이 깡패예요. 그렇죠? 돈이. 돈이 많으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돈이 많으면 존중받고, 돈이 많으면 이해받고, 대우받고, 그래서 돈이 많으면 없던 자신감도 생기고, 돈이 많으면 삶의 모든 것을 거의 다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신이죠, 신. 따르고 섬기고 소중히 하고 자기의 모든 관심과 사랑과 열정과 시간을 그 돈을 위해서 쏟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면 뭐 하나님쯤이야, 하나님 말씀쯤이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찾아온 이 부자의 삶에서 재물이라는 것을 싹 걷어낸다면 뭐가 남을까요?
이 사람은 재물이 없어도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바르고 정직하게 사람들에게도 그렇고 하나님께도 칭찬받는 그런 삶을 여전히 살아가는 사람이었을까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부자처럼 재물일 수도 있고 잘 아프지 않는 튼튼한 몸, 건강일 수도 있고 많은 지식이나 경험일 수도 있고 내게 늘 힘이 되는 가족, 사람일 수도 있고 주변 사람들의 인정이나 칭찬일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안정감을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에게 안정감을 주는 것, 나로 평안하게 하고 편안하게 하고 안심하게 하는 것 무엇입니까? 생각나셨습니까? 그럼 그 안정감을 주던 것을 걷어낸다면, 그것에 이상이 생긴다면 그래도 지금의 삶을 하나님 안에서 여전히 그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부자 청년을 향해서 그것을 걷어내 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이 사람은 몰랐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배우고 열심히 지켜가, 지켜나가는 삶을 살았고 그렇게 바르고 성실하게 또 열심히 살아가는 삶으로 인해서 부모님에게도 동료들에게도 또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도 뭐 이 정도면 괜찮다 그렇게 여기는 삶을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의 도전, 예수님의 도전. 네가 가진 것을 전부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셨을 때 자기가 실제로, 자기의 삶에서 실제로 가장 의지하고 있었던 것, 붙잡고 있었던 것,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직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을 의지하는 삶이었고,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라 재물의 도움을 입으며 살아왔고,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의 영향력 아래서 안정감을 누리며 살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직면하게 되었던 것이죠. 재물이 중요하지 않다, 재물의 도움이 필요 없다 이런 말이 아니라 영원한 삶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고민과 갈망이 없는 것은 아니었지만 하나님 나라를 얻고 더 깊이 누리기에는 재물이 그 삶에 주는 영향력들이 너무너무 좋고 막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것을 단번에 버려내리라 결정할 수 없어 근심하며 돌아갔던 것이죠.
우리들 각자에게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게 하고 또 더 깊이 누리지 못하게 하는 이 부자에게 있어서의 재물과 같은 크고 작은 현실의 장애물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잘 살아가다가도 거기에만 걸리면 감정이 막 요동하고 무너지고 정신 못 차리는 어떤 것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그 통치가 주는 은혜와 평강을 깊이 누리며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네가 가진 재물을 팔아 나누어 주라 말씀하셔서 그 부자가 넘어서야 할 그 삶의 것들을 건드려서 곧바로 직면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존재하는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지 못하게 하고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직면하고 고민하고 넘어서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백 세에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이고 하나님께서는 이 아들을 통해서 번성하게 하실 것을 약속한 그런 정말로 소중한, 아브라함에게도 그렇고 하나님께도 있어서 정말로 소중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아들을 번제로 드려서 다시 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죠? 아브라함이 자기의 삶에서 실제로 무엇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제일로 여기는 사람인지 스스로를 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이런 엄청난 요구하심에 아브라함은 어떤 자신을 직면하게 되었습니까? 자신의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존중하고 하나님을 더 경외하는 자신의 모습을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그 땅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는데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 대신에 번제로 드릴 양을 이미 준비해 주신 것도 여호와 이레일 수 있지만 여호와의 산에서 누가 진짜로 준비되었다라는 것이 확인된 것입니까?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준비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이 땅 가운데 실제로 시작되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실제로 누릴 수 있는 나라, 그리고 그렇게 실제로 누리는 사람들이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완전하게 누리게 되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보지 못하게 하고 살지 못하게 하고 또 더 깊이 누리지 못하게 하는 삶의 요소들이 우리들 각자에게 분명하게 존재하겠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마주하게 하시고 그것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실 때 부자 청년처럼 우리가 근심할 수도 있고 고민할 수도 있고 그 마음이 무너질 수도 있겠지만 이십칠 절 말씀처럼 결국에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처럼 제대로 준비되는 저와 여러분들, 그래서 영원한 나라를 살고 누리고 상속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찾아왔던 부자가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근심하며 돌아가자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가 나섭니다. 이십팔 절이죠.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을 때 우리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배를 버려두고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 약간 좀 민망해요. 제자들이 많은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도 알고 자기들도 알고 주변의 이웃들도 다 다들 잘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뭐 이렇게 나서서 우리는 이렇게 했습니다. 잘했죠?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아, 좀 넘치는 것처럼 보여서 민망한 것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겪어온 예수님의 스타일상 베드로가 이렇게 나대면서 말했다면 예수님께서 뭐라 한마디 하셨을 것 같은데 어, 예수님은 평소와 달리 베드로를 별로 구박하거나 꾸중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서처럼 그래 그래 나와 복음을 위해서 많은 것을 포기한 사람들은 현세에도 그리고 내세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것들을 또 좋은 것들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어, 뭔가 격려처럼 위로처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포기한 사람들이 받게 될 것들이 현세에도 있고 내세에도 있는 것이 분명하겠지만 제자들은 그 좋은 것들과 함께 삼십 절 중간쯤에 박해, 박해도 함께 받아야 한다. 제자들이 앞으로 겪어야 할 박해가 있는 삶의 자리가 너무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기 때문에 꾸중하거나 가르치시는 게 아니라 위로하는 것처럼 격려하는 것처럼 베드로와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해 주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여러분들의 삶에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받게 되는 박해가 있습니까? 요즘에는 그런 게 잘 없는 것 같지요. 단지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내 스스로 참는 자리에 서고 내 스스로 양보하는 자리, 손해를 감수하는 자리에 스스로 들어가서 어려움을 감당하는 경우는 있지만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다른 누군가가 나를 막 어렵게 하거나 부당하게 대우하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이렇게 질문. 여러분, 요즘 우리의 삶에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내 스스로 참는 자리에 서고 내 스스로 양보하는 자리에 서고 내 스스로 손해를 감수하는 자리에 서고 그래서 불, 그래서 겪는 불편함은 있습니까?
그런 불편함을 기꺼이 감수하면서도 오히려 넉넉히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기쁨이 있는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삶이고 우리가 누리며 맛보아야 하는 하나님 나라의 맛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돌 무화과나무 위에 올라갔던 삭개오, 삭개오 기억하시지요? 예수님께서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를 보자마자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가야겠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에 삭개오는 어떻게 했습니까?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급히 내려와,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거늘. 그러면서 예수님께 선언하며 말합니다. 예수님, 제가 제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다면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즐거워하는 가운데 자기 소유의 절반을 나누겠다. 잘못한 것은 넘치도록 돌려놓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드디어 삭개오가 하나님 나라의 삶에 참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또 우리의 삶을 보시면서 너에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무엇을 말씀하실 것 같습니까? 그것이 보여지고 깨달아지고 그래서 하나님께 맡겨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것을 넘어서게 되고 하나님 원하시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또 아름다운 교회로 날마다 빚어져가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사랑하는 하늘둥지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삶이지만 사랑스러운 눈으로 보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래서 아름답게 빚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각자의 삶에 놓여진 하나님 나라의 문을 닫고 그 나라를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을 직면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고 또 주신 은혜로 자라가는 사랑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을 지내면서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사역을 깊이 묵상하고 그 뜻과 은혜를 삶으로 잘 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아이들 새로운 학년을 시작했습니다. 새롭게 주어진 환경에 잘 적응하게 하시고 몸과 마음과 생각과 믿음이 날마다 튼튼하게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래도록 함께하지 못하고 있는 사랑하는 지체들도 기억해 주시고 성령께서 감동하시고 인도하셔서 함께하는 공동체의 기쁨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변덕스러운 일기와 기원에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